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히어로 임영웅님이 자신의 첫 응원봉을 접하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공식 응원봉 티저 트레일러란 제목의 동영상이 업로드됐는데요. 지난 7월 임영웅 응원봉 제작을 위한 미팅 모습부터 영상이 시작되었고, 임영웅님은 근황에 대해 평범하게 지냈다며 그동안 머리도 자르고 살 빠졌다는 얘기를 듣는데 몸무게는 비슷하다고 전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영웅입니다. 얼굴 보여드려야 되나요? 그동안 그냥 평범하게 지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투표해주신 머리를 자르고 어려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살 빠졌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하지만 몸무게는 비슷합니다.
공연장에서 팬들이 사용할 굿즈 제작을 위한 회의에서는 아이돌들만 하는 응원봉을 제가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라며 공연장에서 팬들이 저의 굿즈를 흔들어 주실 생각을 하니 설렌다라며 감격스러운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오늘 공식적으로 굿즈를 만들기에 앞서서 회의를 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이거 아이돌들만 하는 굿즈를 제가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공연장, 콘서트장에서 저의 굿즈를 여러분들께서 흔들어 주시는 것을 생각을 하니까 설렙니다. 빨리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임영웅님은 응원봉 컨셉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영웅시대의 색깔이 담겨져 있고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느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전했는데요. 특히 응원봉은 발광과 내구성이 중요하고 스트랩이 있는 게 편하다라며 팬들에 대한 섬세한 마음도 내비쳤습니다.
굿즈 컨셉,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영웅시대의 색깔, 복잡하지 않고 좀 단순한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들을 오늘의 전문가들에게 전달을 하는, 그리고 또 피드백 서로 오가는 약간 그런 날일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좀 젊은 연예인분들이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를 봤는데, 반지를 만든다거나 목걸이라든지 트렌디하고 그동안 없었던 막 굿즈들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드디어 임영웅 응원봉과의 첫 만남을 가졌는데요. 언박싱의 감격을 느끼며 야광봉을 품에 안은 임영웅님은 아우라가 뿜어져 나온다. 스트랩이 기가 막히다며 어린아이처럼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드디어 나왔구만. 오늘이었구만요. 일단 케이스에서부터 아우라가 뿜어져 나옵니다. 우와, 짱이다. 제가 요청한 스트랩.
다시 잡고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와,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불 한번 살짝 꺼볼까요? 와, 너무 예쁘다. 오, 반짝반짝. 오, 색깔도 나와요. 다른 색깔도 이렇게 나와. 퀄리티가 아주 대박입니다. 오, 리듬에 맞춰서. 와, 이건 대박이다 진짜.
하지만 임영웅 응원봉의 모습은 모자이크 처리로 볼 수 없었고 임영웅님도 못 보여드리는 점에 대해 너무 아쉬워하며 곧 공개되니까 기대해달라는 말을 전해 팬들을 더욱 설레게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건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지금 안 보이시죠? 별로 어렵게. 여러분 지금 안 보이시죠? 자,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너무 좋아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보고 싶으시죠? 좀만 기다리세요. 곧 공개됩니다.